공개된다. 자, 과연 뜨실 것인가? 떴어! 떴다! 떴다, 떴다, 떴다! 우와, 사이즈 좋네. 이야, 대박! 우와, 이야, 단단해. 그리고 알찬 게 딱 보여요. 한번 물려주실래요? <laughs> 와, 암캐다, 암캐. 이야, 축하드립니다. 와, 미쳤어. 과연 이번에는 성공? 우와, 드디어 나왔다. 이야, 암캐, 암캐. 우와, 사이즈도 잠깐만요. 야, 이 정도 사이즈면, 와, 최고네. 형님, 드디어 성공!
성공!
야, 이제서 조금 뿌듯하신가 봐요. <laughs> 요 사이즈는 과연 시장표일 것인가? 아, 사이즈는 좋지만 시장표는 아닌 걸로. 두 마리인데 과연, 잠깐, 잠깐.
세 마리네. 여기 잔뜩 깔렸네.
잔뜩 깔렸어, 여기, 여기.
잡으시고.
여기 한 마리.
오케이.
오케이. 아이고. 아이고, 놓쳤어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야, 그대로 안 도망가고 계속 있네요.
응.
자, 한 마리 잡고.
둥글건.
자, 또 한 마리. 우와, 두 마리.